안녕하세요. 우주에서 제일 쉬운 레오짱 스쿨의 레오짱입니다.
멋진 책을 쓰고 싶어하는 그대에게 23년차 편집자 혹은 베스트셀러 기획자인 제가 조언하는 내용입니다. 내용이 중요할까요? 컨셉이 중요할까요? 내용이 충실하면 된다? 아닙니다. 컨셉이 우선합니다. 사람들의 지갑을 당장 열어야 하는 그런 상업적인 시장에서는 내용보다 컨셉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 컨텐츠가 중요할까요? context가 중요할까요? 컨텐츠 자체보다도 context가 우선합니다. 그 주변의 맥락, 그리고 이 책이 시장에서 취하는 포지션 혹은 맥락, 그런 의미죠. 이 책이 시장에서 가지는 가치가 컨텐츠 자체보다 더 우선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을 열광시킬 만한 그런 책을 쓰고 싶다면 반대로 내가 내 자신이 독자가 돼서 서점에서 어떻게 책을 평소에 선택하는지를 곰곰이 한번 자기 관찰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장 서점을 한번 가보죠. 출동! 자, 서점에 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자기 관심 분야의 매대로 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경제 경영, 자기개발 이런 쪽에 관심이 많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책을 고르게 되나요? 여기서 컨셉이 요즘 평소에 내가 궁금해하고 있는 주제인가, 이런 걸 보겠죠. 자, 이제 내가 원하는 제목이나 컨셉의 책을 찾았다 싶으면 그 다음에는 뭘 보죠? 저자가 이 글을 쓸 만한 지력, 예를 들어 학력이나 검증된 다른 지표 같은 게 있겠죠. 혹은 비슷한 경험, 검증된 어떤 이력이나 경력 같은 거겠죠. 이런 걸 충분히 쌓은 사람인가, 과연 화자의 자격이라고 부르는, 즉 말하는 사람이 지금 이 말을 하는 자격이 과연 있는가, 즉 신뢰성을 묻고 있는 거겠죠. 그 필터를 통과했다면 세 번째는 뭘 봅니까? 목차를 보죠. 목차. 목차는 뭡니까? 내용을 담고 있는 하나의 구조적인 트리, 그런 거죠. 트리 같은 거죠. 그러면 그 목차에 내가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 많이 담겨 있는가를 보겠죠. 자, 이제 목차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을 찾았어요. 그러면 해당 목차의 페이지가 나온 대로, 즉 본문 쪽으로 가서 이제 뭘 보겠습니까? 글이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글인가, 내 취향에 맞는가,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의 글쓰기인가, 혹은 글이 답답하지 않은가, 잘 읽히게 쓰여 있는가, 어렵지 않은가, 글이 쉽게 쓰여 있는가, 그리고 주변에 있는 도표나 도해나 그림 같은 사진 같은 이런 보조 자료가 있어서 이해하기에 나쁘지 않은가 라고 하겠죠. 이런 것들을 확인할 겁니다. 자, 다섯 번째로 그 주변에 비주얼적으로도 아주 시원한 편집이나 사진이나 그림 자료, 도표, 도해 이런 게 많아서 볼만한가, 이런 걸 보죠. 이게 왜 요즘에 더 중요하죠? 비디오 시대 아닙니까? 비주얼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모바일도 그렇고 TV도 그렇고 모든 게 시각적인 정보 위주로 읽혀지고 있는 거기에 익숙한 세대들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옛날식으로 지루한 텍스트로만 가득 찬 어떤 글 이런 식의 것은 더 이상 소구되지 않죠. 원해지지 않죠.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비주얼적으로 시원시원한 편집, 그리고 사진, 도표, 도해 이런 게 많아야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편집의 덕목이죠. 자, 여섯 번째로 이제 읽다 보면 어떤 부분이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까? 양은 충분히 다뤘으면서도 또 그러면서도 너무 길게 늘어지지 않는, 지나치게 많지 않은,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것을 체크하겠죠. 양이 충분하다는 것은 경박하지 않다는 뜻이죠. 일본 책에는 그런 게 많은데 제목이나 컨셉은 그럴싸한데 정작 내용 본문의 분량이나 깊이, depth에 있어서는 굉장히 경박한 그런 스타일의 책들이 많아서 정작 읽다 보면 헛웃음만 나오거나 굉장히 실망하게 되는 케이스가 많은데 이런 거죠. 경박성에 대한 우려입니다. 경박하지 않은가? 충분히 다뤘는가? 그렇다고 또 너무 지나치게 많으면 안 된다는 뜻은 뭡니까? 이거 읽다가 너무 어려워서 이해도 안 가고 그러다가 하세월 하는 하세월에 대한 우려. 자, 일곱 번째로 마지막에 이제 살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면 마지막에 뭘 보죠? 네, 그렇습니다. 가격이죠. 가격이 이 분량에 합당한가, 이 퀄리티에 합당한가를 보겠죠. 지나치게 비싸게 매겨지진 않았나를 보겠죠. 이 7단계를 통과하면 일단 내 마음속의 카트 혹은 뭐 물질적인 카트에 일단 담기겠죠. 그리고요, 근데 생각보다 여기까지의 과정은 생각보다 빠르게 결판이 납니다.
굉장히 빠르게 훑고 이것들을 결정한다는 거죠. 자, 이상입니다. 이상이 바로 제 스스로가 셀프 관찰해 본 23년 경력의 기획자로서 저 자신의 책 구매 프로세스를 스스로 면밀히 관찰해 봤을 때 얻은 결론입니다.